네, 오늘이 일월 십일입니다. 오늘 유니클로랑 이제 jw앤더슨 이오에스에스가 발매를 한다고 해가지고 발매하면 제가 이제 소비자의 관점으로 직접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해봐야겠죠. 그래서 가서 어떤 제품이 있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그렇지.
도착. 아니 이게 더 탐나는데? 어, 이거 하나 사야겠다. 이뻐. 잠옷으로 써야겠어. 개 이쁘죠? 이쪽에 항상 있던데 한번 봐야겠다. 여기 있네, jw앤더슨. 아, 이번에 나오는 럭비 티들입니다. 근데 저는 이 느낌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얘는 이런 아이템들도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에 나오는 자켓이죠. 이렇게 버튼 같은 경우에도 좀 앤틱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특징. 폴로티랑 이렇게 입으니까 이쁘네요. 근데 이게 좀 살만한 것 같아요, 폴로티가. 근데 그 르메르보다는 확실히 사람이 많이 없네요. 그때는 진짜 많았는데. 이게 피케 폴로티입니다. 삼만 구천구백 원. 가격은 싸죠? 그리고 제이더블유 앤더슨은 항상 양말하고 같이 나오거든요. 양말이 조금 다양하게 나온다. 이런 거. 일단 얘는 살려고 마음을 먹고 왔기 때문에 얘 일단 하나 사겠습니다. 삼만 구천구백 원 가격 괜찮죠? 아, 이거 좀 괜찮네. 아, 이거, 이거는 하나 있는 거예요?
네, 미디움도 요거 마지막 하나.
아, 이게 마지막이에요?
네.
이거 다 나갔네. 얘가 제일 이쁘다 했는데 이게 다 나갔습니다. 이거 하나 살게요. 그리고 데님 셔츠가 생각보다 이쁘다. 원단이 살짝 두꺼운 느낌? 텍스처감이 괜찮네. 바지는 한 두 가지 컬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전 이 컬러가 좀 좋아서 얘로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좀 많이 샀네 또. 아, 이렇게 막 넣으면 되나? 이십만 원이네요 또. 아휴. 네, 이번에 이렇게 또 가가지고 이제 유니클로 그리고 jw앤더슨 이번에 이공이오 에스에스 신상들을 한번 직접 구매를 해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렇게 늘 직접 구매를 해서 이제 보여드리는 편인데, 어, 이번에도 제가 진짜 입을 만하다고 느껴지는 얘들은 내 돈 주고 살 것 같다 하는 애들을 직접 사왔어요. 아마 조금 더 솔직하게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일단은 전반적으로 느낀 점을 말씀드리면은 금액대는 확실히 다 괜찮았습니다. 감탄 블레이저라고 해서 이번에 preppy look 베이스로 나온 빈티지하게 버튼도 빠지고 디테일도 나쁘지 않고 핏도 나쁘지 않았는데 걔가 이제 구만 구천 원이더라고요. 아마 걔가 제일 비싼 라인이었던 것 같은데 십만 원이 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금액대가 괜찮았고, 이번에 좀 구매하면 괜찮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jw앤더슨 괜찮은 아이템들 좀 보여드리면, 첫 번째로는 이겁니다. 얘는 후디 집업이에요. 집업인데 이제 컬러감이 이렇게 그린 베이스로 나온 후디 집업이고, 얘가 실제로도 인기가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다른 후디 집업들은 좀 그래도 사이즈가 있었는데 얘만 이제 다 나가고, 미디움 같은 경우는 얘 하나만 남았더라고요. 얘를 그래서 제가 얼른 가져왔고, 구매 가격은 일단 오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금액이 나쁘진 않죠? 그리고 보시면은 이번에 나온 제품들은 전부 다 이렇게 지퍼 부분에 jw앤더슨 이렇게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그런 게 특징이고, 얘가 이제 컬렉션 그 이번 나온 룩북 이미지를 봤을 때 좀 크롭한 느낌으로 나왔더라고요. 딱 맞게. 그래서 저는 미디움을 가져왔다. 입어볼게요 한번. 보면은 핏감이 막 엄청나게 크진 않잖아요? 이렇게 좀 루즈하게 떨어진다기보다는 몸에 어느 정도 딱 맞는 그런 핏감을 보여주고, 무엇보다 이 색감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든다. 얘는 개인적으로 이번 콜라보 중에서 얘가 좀 마음에 듭니다. 이게 jw앤더슨 로고가 여기 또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제 전반적인 핏감은 이 정도, 딱 이런 실루엣으로 떨어진다 정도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안쪽은 보시면은 이렇게 줄이로 되어 있습니다. 기모가 아니에요. 이제 후디 집업이나 후디 같은 경우에는 이 줄이나 기모 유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니까 일단 이런 느낌으로 잘 빠진 후디 집업이다. 얘는 개인적으로 자주 입을 것 같습니다. 레이어드에도 활용하기 좋은 그런 컬러감이기 때문에. 다음은 바지예요. 예. 얘도 이번에 나온 바지 중에서 wide fit chino 팬츠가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걔 말고 전 데님을 구매를 했어요. 데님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얘는 그냥 딱 입어봤을 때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는 스트레이트 핏이었어요. 그리고 금액은 얘도 동일하게 후디 집업과 마찬가지로 오만 구천구백 원이다. 그리고 전반적인 마감을 보면은 이 밑단 컨디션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밑단에 체인 스티치가 쳐져 있고, 막 일반적인 엄청 싸구려 그런 코튼이 아니라 얘도 굉장히 탄탄한 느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지퍼 컨디션은 일단 여기도 자체 제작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보시면 캔톤 같은 경우에는 jw앤더슨 이렇게 로고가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 지퍼는 와이케이케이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벨트 루프 같은 경우에도 이 밑단 여기 밑에 부분은 체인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은 안 들어가 있죠. 전반적으로 그래도 마감 퀄리티도 상당히 준수하고 오만 구천구백 원 생각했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제가 보통 허리를 삼십에서 이십구 정도 입거든요. 근데 삼십을 입어보니까 좀 커서 이십구로 딱 구매를 했고, 사실 이런 스트레이트 핏은 딱 그 나온 느낌대로 입는 게 괜찮잖아요. 그래서 딱 스트레이트 핏 느낌을 잘 내기 위해서 정 사이즈로 선택을 했습니다. 엄청나게 큰 특징은 없고 그냥 딱 보셨을 때 딱 이 핏감, 이 실루엣, 그리고 가격이 이제 메리트가 있죠. 오만 구천구백 원에 마감 퀄리티가 상당히 준수한 아이템이니까 핏감 꼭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거 폴로티예요. 사실 이제 이공이사 작년에도 이제 jw앤더슨 이제 콜라보 나왔던 게 이 비슷한 폴로티가 한번 나왔었는데 이번에도 나왔더라고요. 근데 보시면은 약간 이런 타미가 생각나는 그런 colorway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핏감은 딱 맞는 그런 핏감이었어요. 미디움을 선택을 했습니다. 사실 전반적인 옷들이 이제 제이더블유 앤더슨에 가깝다기보다는 이제 유니클로 자체가 스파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 느낌으로 잘 풀어냈다라고 생각이 들고, 가격대가 확실히 저렴하잖아요. 이 폴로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는데 얘가 삼만 구천구백 원이거든요. 그 정도면 금액이 굉장히 준수하다 생각을 하고, 딱 이런 핏감이에요. 슬림하게 딱 입기 좋은, 여름에 활용하기 좋고, 이제 여기 위에 이제 레이어드하기 상당히 괜찮죠. 예를 들면은 방금 전에 입었던 이런 후디 집업 같은 거 사실 이런 폴로티랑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해도 상당히 예쁘거든요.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봐도 괜찮다. 컬러적으로도 괜찮고, 여기가 살짝 부담스럽다 하면 얘를 살짝 빼도 괜찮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가 더 있습니다.
얘까지는 솔직히 구매를 해도 괜찮다 생각하는 게 데님 셔츠예요. 얘가 금액이 사만 구천구백 원이거든요. 얘가 제가 직접 입어보니까 퀄리티가 상당하더라고요. 퀄리티도 괜찮은 편이고 제가 스몰도 입어봤거든요. 얘가 미디움인데 보통 이제 셔츠가 좀 크게 나올 경우에는 제가 유니클로 걸 스몰을 입거든요. 근데 얘는 스몰 입으니까 너무 작아가지고 미디움으로 구매를 했으니까 이 사이즈는 꼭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입어서 보여드릴게요. 얘가 이쁘더라고요. 딱 이런 느낌인데 얘가 핏감이 조금 독특하죠? 왜 독특하냐면 이 어깨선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비교적 엄청나게 넓은 편이 아니거든요. 근데 기장감은 조금 길게 나온 편입니다. 그래서 어깨는 딱 맞게 떨어지면서 밑에는 살짝 루즈하게 떨어지는 그런 핏감을 가지고 있고 전면부에 이렇게 포켓 두 개가 들어가 있다. 그래서 막 엄청나게 큰 특징이 있는 데님 자켓은 아닌데 금액이 괜찮다 보니까 금액 대비 품질 면에서는 상당히 그래도 입을만한 아이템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레이어드에 활용하기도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직접 구매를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근데 제가 보여드리는 거랑 여러분 판단하고 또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니클로 홈페이지 들어가서 집 근처에 유니클로 매장에 이게 들어왔다, 근데 얘가 좀 마음에 드는데 하면은 직접 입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직접 가봤을 때 전부 다 막 마음에 들어서 전부 다 사고 싶다가 아니라 제가 이렇게 직접 구매한 네 가지 제품처럼 본인의 스타일에 맞는 제품들이 하나씩 있거든요. 그런 제품들을 구매하기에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반적으로 뭐 럭비티라든지 이 스트라이프 패턴이 전반적으로 좀 많이 활용이 되는데 그런 건 개인적으로 제가 조금 많이 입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일단 구매를 안 했고요. 진짜 제가 입을 애들만 제가 개인적으로 솔직하게 리뷰를 드리기 위해서 구매를 했으니까 이 부분은 꼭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이 유니클로 그리고 jw앤더슨 콜라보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은 좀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제가 구매한 이 네 가지는 만족도가 상당히 높으니까 한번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